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미션 뽑아주세요.
내가 먼저 뽑을 거야.
네, 미션 동시에 펼쳐볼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동아마이스터 고등학교 기계과 삼 학년 박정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의 미션은 동아마이스터 고등학교 세계학과 체험하기인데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전기전자 제어과 실습실에 실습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저를 도와줄 친구 도현이가 있는데요. 도현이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아마이스터 고등학교의 귀염둥이 삼 학년 기계과 임도현입니다. 오늘 정현이 덕분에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평소에 다른 전공 친구들은 뭘 배우는지 궁금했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우리 항상 우리 기계과가 가장 힘들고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전기전자 제어과 수업을 들으려고 하니 약간 기대도 되고 설레기도 하는 것 같아.
음, 그런 것 같아. 나도 평소에 전기전자 제어과가 뭘 배우는지 참 궁금했어. 근데 여기 실습동이 진짜 좋다.
작년에 전국 기능대회를 치르면서 실습실을 리모델링했잖아. 우리 한번 얼마나 깨끗해졌는지 한번 들어가 볼까?
그래, 가자!
여기가 바로 전기전자 제어과 실습실입니다. 저희 한번 같이 들어가 보죠. 얘들아 안녕. 나는 기계과에서 온 삼 학년 박정현이라고 해.
안녕.
안녕.
너 혹시 이름이 뭐야?
난 용균이라고 해.
용균, 용균아, 그럼 혹시 전기전자 제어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좀 해줄 수 있어?
음.
우리 과는 전기전자에 대해 배워서 스마트 팩토리 구현에 필요한 엔지니어가 되는 것이 목표야. 뿐만 아니라 프로그래밍이나 인공지능 제어 등을 통해 지능형 생산 시스템을 갖추는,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학과라고 할 수 있어.
우와, 근데 이건 뭐야?
이건 우리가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작게 만들어 놓은 것이야. 요즘 새로 만든 아파트들을 보면 스마트홈들이 많이 구축되어 있잖아. 그런 것들을, 그런 집들을 작게 만들어 놓은 거라 보면 돼. 여기다가 약간 어렵게 들릴 수 있겠지만 프로그래밍 언어들을 넣으면 우리 맘대로 다양하게 제어를 할 수 있어.
아니, 근데 우리가 오늘 배울 내용이 뭐야?
오늘 수업은 인공지능 제어야. 공장을 자동화하고 스마트 팩토리를 구현하려면 다양한 설비들을 제어할 수 있어야 되는데 오늘 그걸 배운다고 생각하면 돼.
오, 재밌겠다. 근데 너는 왜 전기전자 제어과에 들어왔어?
내가 주변을 봤는데 요즘 전기가 안 쓰이는 곳이 없더라고. 그래서 여러 곳에 쓰이는 전기들을 보면 그런 전자제품들이 어떻게 작동되는지 또 그런 동작 원리가 뭔지 알고 싶어서 이 전기전자제어과에 오게 된 것 같아.
너는 전기전자 제어과 수업을 들으면서 취업이나 진학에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아?
음. 그치, 당연하지.
요즘 앞으, 앞으로도 전기가 계속 쓰일 뿐 아니라 이런 우리가 직접 배우는 실습들이 나중에 실제로 쓰일 거기 때문에 나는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
또 전기전자제어과는 취업 준비를 위해 무슨 활동을 하고 있어?
음, 나는 일단 우리 학과에, 우리 학교에서 하는 것들을 기록하기 위해 포트폴리오를 열심히 썼고, 그리고 전기과 담당 선생님들과 자주 상담도 해. 마지막으로는 뭐 자격증, 전기전자제어과에 필요한 자격증 세 개를 취득했어. 이렇게 하면은 뭔가 많은 걸 한 것 같지만 생각보다 한 게 없네.
우와, 벌써 자격증 취득, 취득을 세 개나 했다니 대단한데? 근데 들리는데 소문에 의하면 너 취업까지 했다며?
운이 좋게도 이 학년 때 삼성전자에 취업을 했어. 어, 이 학교에 오게 된 게 취업을 목표로 한 것이, 한 것인데 운이 좋게도 목표를 이룬 것 같아 다행이라 생각해.
너희 과에서 가장 좋은 점 한 가지를 뽑자면 뭘 뽑을 것 같아?
어, 계속 말하지만 앞으로도 전기는 모든 것에 사용되기 때문에 나는 앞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세계를 이끌어가는 인재가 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아.
오.
야, 전기전자제어과 엄청 재밌는데?
그니까 너 되게 열심히 하더라? 나도 좀 똑똑해진 것 같아.
아, 우리 일 학년 때 전기전자 기초를 배워서 그런지 몇몇 아는 단어가 들리니까 더 재밌는 것 같더라고.
어, 확실히 우리 전공이랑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았어. 근데 전기전자제어과는 특별한 반이 있다던데?
어, 맞아. 전기전자 제어과랑 기계과에는 군 특성화 반이 있어. 그 친구들은 입학 후 군대에 필요한 과목을 배워서 졸업을 하고 나서 전문 특기병으로 바로 군대에 들어가지.
우리 뇌피셜로 얘기하지 말고 군특성화반 친구한테 물어보자. 혹시 아는 후배 없어?
있지? 어, 우주야.
어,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나 지금 도현이랑 학과 체험 중인데 혹시 군 특성화에 대해서 설명 좀 해줄 수 있어?
어, 아, 당연하죠. 일단 우선 저는 군특성화반의 최강 귀요미 일 학년 최우주라고 하고요. 저희 학교는 이제 전기전자 제어과 그리고 기계과에 군특성화반이 있어요. 저희는 이제 각자 전공 과정에 정보통신장비 운영 그리고 이제 궤도장비 정비 분야의 수업을 추가로 듣는데 군 리더십이나 운영 같은 과목도 있고 삼 년 동안 이제 열심히 배우고 졸업을 하게 되면은 전문 특기병으로 입대하게 되는데 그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어, 근데 아까부터 봤는데 우리랑은 교복이 좀 다르네?
아, 맞아요. 저희 군특성화는 이제 정보를 입게 되는데 솔직히 선배님들이 보기에도 저희 게 좀 더 이쁘잖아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우주야 고마워. 오늘 수업 열심히 잘 듣고 안녕.
네, 안녕히 계세요.
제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느 과에 가고 있었지?
이번에는 우리 과 기계과로 가야 돼. 전기전자제어과는 주로 나래동에서 수업이 이루어진다면 기계과, 기계과는 가온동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린 지금 기계과로 가야 돼.
음, 그게 우리 학교의 장점이지. 학교가 넓고 과별 실습실이 많은 거.
어, 왔어?
어, 왔어?
어, 일단 들어가자.
그래, 같이 가자.
작업 중지! 얘들아, 도현이 왔어.
얘들아, 안녕!
종선아, 기계과가 어떤 과인지 설명 좀 해줄래?
그래, 우리 과는 제조산업에 필요한 기계를 설계하고 생산 설비를 운용하고 보존하는 기술을 갖춘 엔지니어가 되는 게 목표야. 그리고 정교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 정밀 가공 기술도 배워.
근데 지금 우리가 하는 수업은 뭐야?
우리가 하는 수업은 지금 프로젝트 수업이라고 삼 학년이 되면 꼭 해야 되는 거야. 이 프로젝트 수업은 일, 이 학년 때 지식을 총동원해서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내는 거야.
아, 프로젝트 전시회도 엄청 크게 한다는데 사실이야?
맞아. 매년 십일월마다 우리가 만든 작품을 공개해. 거기서는 신문사에서도 취재가 오고 외부 인사들도 와 큰 행사를 해.
아, 그렇구나. 근데 혹시 너가 기계과를 선택한 이유가 뭐야?
내가 기계과를 선택한 이유는 그냥 기계나 자동차에 취미도 많고 그 다음에 만들거나 조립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기계과에 오게 됐어.
아, 그럼 이 선택한 기계과가 너의 진로와 학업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적성에 잘 맞아서 지금 즐겁게 하고 있어서 괜찮아.
종선아, 그러면은 기계과에서 하고 있는 뭐 취업 활동이나 그런 게 있어?
지금 뭐 동아리로 예를 들자면은 쓰리디 프린터 같은 것을 배워가지고 이제 취업에 도움이 되거나 이런 거 하고 있어.
그럼 혹시 기계과에서 가장 좋은 거 한 가지만 설명해 줄 수 있어?
기계과는 일단 기계가 많아가지고 각자마다 자기가 직접 실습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
경훈아, 이건 뭐 만드는 거야?
우리는 지금 전기 자동차를 만들고 있어.
이거는 왜 만들어야겠다 생각한 거야?
어, 우리가 어, 예전에는 가솔린이나 경유 자동차를 보통 큰 회사에서 많이 만들었잖아. 그래서 작은 소형 기업들은 만들기 되게 힘들었었어. 왜냐면은 그 규모가 크다 보니까. 근데 이제 오토 모빌리티 시대로 넘어오면서 전기 자동차나 소형 자동차, 전기 자전거 이런 식의 작은 어, 소형 이동 수단을 이제 사람들이 만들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우리도 한번 만들어 보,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처음에 우리가 프로젝트를 자동차 만들기로 어, 시작을 했어.
프로젝트 수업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맞아. 일, 이 학년 때 우리가 형들 작품 구경만 하다가 이제 우리가 삼 학년이 돼서 작품을 만들다니 우리 약간 좀 멋있는 것 같기도 한데?
친구들이 다 능력이 있으니까 가능한 거지. 그래서 재학 중에 취업하는 애들도 있잖아. 우리 학교에서는 일 학년 때는 삼성 디스플레이, 이 학년 때는 삼성전자 같은 특채도 들어오잖아.
어, 나는 입학하기 전에는 회사 하면 삼성 이런 거밖에 안 떠올랐거든? 근데 입학해서 취업 준비하다 보니까 내가 모르는 대기업이나 튼튼한 중소기업, 강소기업도 엄청 많더라고.
우리 학교는 특별 채용이 안 되더라도 걱정 안 해도 돼. 학교 선생님들이 회사를 다 찾아주시고 취업을 하기 위해 노력해 주시거든.
아,
맞아. 동아마이스터 고등학교는 취업률이 구십사 퍼센트여가지고 우리는 취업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자, 이번에는 우리 자동화 시스템과 수업이야.
아, 내년부터는 스마트 자동화 시스템과로 학과명이 바뀌어. 그리고 교과목도 개편된대.
아, 여러분, 저희 학교는 산업 구조 변화에 맞춰서 잘 대응하고 있습니다. 동아마이스터 고등학교 화이팅!
<laughs> 깨알어필이네.
근데 여기 전기전자 제어과 실습실이랑 기계과 실습실도 엄청 좋았는데 자동화 실습동은 엄청 새 거인 것 같은데?
어, 맞아. 여기가 라온동이라고 작년에 전국 기능대회를 우리 학교에서 하면서 지은 신설 실습동이야. 그래서 건물도 완전 깨끗하고 최신식 건물이래.
오, 그래.
같이 들어가 보자.
안녕. 혹시 너 이름이 뭐야?
어, 어, 나는 유경수야.
아, 그래, 경수야. 아까 복도에서 이 로봇을 보니까 자동으로 공작물을 이동하던데 혹시 이 기계에 대해서 설명 좀 해줄 수 있어?
어, 이 로봇은 스칼라 로봇이라고 하는 건데, 어, 이 로봇은 실제 산업체에서도 사용되는 로봇이야. 이 로봇을 통해서 공작물을 집고 원하는 위치로 옮기는 pick and place 공정을 할 수 있어.
혹시 자동화 시스템과에 대해서 소개 좀 해줄 수 있어?
우리 과는 이제 공장 자동화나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반도체 장비를 최상의 컨디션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엔지니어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그럼 혹시 이번에 우리가 들어야 될 수업 내용은 뭐야?
어, 이번 수업은 자동화 로봇 제어라는 수업인데 공장 자동화와 그리고 로봇 제어를 연동해서 실습하는 수업이라고 생각하면 돼.
혹시 너가 자동화 시스템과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
요즘 사 차 산업혁명 시대다 하고 말이 많잖아. 그래서 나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스마트 팩토리나 반도체 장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더 많이 배우고 싶어서 진학한 거, 진학하게 된 것 같아.
그러면은 자동화 시스템과에 혹시 진학이나 취업 활동이 도움이 돼?
그치? 아무래도 나는 회사 기업에서 전공 면접을 볼 때 어떻게 준비해야 해야 하나 막막했었는데 학과에서 배운 내용을 토대로 전공 면접을 준비해서 면접을 봤더니 붙어가지고 꽤 잘 된 것 같아.
그러면은 자동화 시스템과만의 진학 활동이나 취업 활동 이런 게 있을까?
우리 한국과학기술대학교나 카이스트 등의 외부 교육을 꽤 많이 나가 거기서 우리 과에 없던 장비나 되게 산업에서 많이 사용되는 장비들을 직접 다뤄보고 그런 것들을 경험해 보면서 자소서에도 많이 쓰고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
그러면은 자동화 시스템과의 좋은 점 한 가지만 말해줄래?
우리과 같은 경우에는 자동화과 기술 말고도 전기과랑 기계과 다양한 내용들을 배워서 그게 나는 유익했던 것 같아.
음. 와, 자동화도 진짜 유익했어.
아, 실습이 많아서 힘들긴 한데 수업이 재밌는데?
그니까 나는 역시 앉아서 하는 공부보단 실습이 난 것 같아.
실습이 더 이론보다 또 좀 더 쉬운 것 같기도 하고.
맞아. 확실히 이론보다는 실습이 짱이야.
그럼 너가 기획 가면 되겠다.
<laughs> 재밌다, 재밌어.
안 된다.
전 됐습니다.
오, 기계과 똑똑해. 오.
삼 년 동안 이제 남자들만 보니까 연애도 좀 하고, 하고 싶긴 한데.